오케이.
네. 마지막 육 쿼터. 저 저쪽입니다. 이제 마십시오.
아, 여기 영진이 형한테 당기는 거 아니야? 저희 분인가요?
매치야.
Keep!
왼쪽 갈 거야?
Keep! Keep, keep, keep!
아, 나
시작할게요. Keep! 플레이! 오십일 분까지 할게요. 오십일 분! 아, Red ball! Red ball. 야, 저렇게 넘어졌는데 어떻게 안 불어? Red ball! Red ball!
야, 가까이서 봐주세요,
야, 저렇게 넘어졌는데 어떻게 안 불어? 저 옵사이드 아니야? 들었어.
자기 다리에 걸렸어요, 자기 다리.
어, 몰랐어.
잘한다, 우리 형들.
Red ball, red ball. 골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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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심 골킥! 골킥! 골킥!
다시 있게. 다시 다시.
붙는다. 아씨, 아이고 씨. 올립니다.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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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아. 분위기 좋아, 분위기 좋아, 분위기 좋아.
잡아.
네, 네. 배울 거야, 배울 거야, 배울 거야. 형, 형, 형. 헤이, 헤이. 때려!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아, 나이스 바. 나이스, 나이스.
코너!
준호까지 와, 준호. 헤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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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딩. 주원이 잡아, 주원이.
야, 야, 여기 아니야, 여기. 됐어. 안 한다니까? 형, 너한테 거짓말 안 하지.
라인업,
라인업! 가운데 돌아, 잡아놓고 천천히.
가, 가, 야!
자신 있게!
오케이.
나이스, 나이스. 올라가, 올라가.
나이스.
뒤한다, 뒤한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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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골킥! 골킥!
지 올라온대요.
괜찮아요?
나가세요.
사이드, 사이드. 사이드 잡아놓고.
야, 세 골 넣는데 지 올라와야지. 세 골 넣는데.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좋아.
간다 간다 간다.
슛할 때 형아 힘 좀 빼. 그냥 흥분해가지고.
킥이야. 오케이 좋다.
흘리면 돼, 흘리면 돼.
키퍼 키퍼 키퍼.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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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와요 와요.
흘려 흘려.
아이고. 나이스.
해야 된다 해야 된다.
cutback도 좋아요 cutback.
나이스 기철.
사람 봐야 돼.
골킥.
하나씩 하나씩 하나씩.
볼봐 볼봐 볼봐.
사이드 간다 사이드 간다. 아 발로 눌러. 하.
왔다.
와. 좋았는데. 아 nice nice. 와요. 다시 리턴 리턴.
아 천천히 천천히 가운데로 가운데로.
아! 이거. 바짝해야 돼. 뒤에 뒤에 둘 뒤에 둘 뒤에 둘.
아이고.
앞에 앞에. 천천. 가운데 가운데.
와 너무다. 어 그래. 천천히 천천히.
아 뺏긴다.
배우나 배우나. 이치 이렇게 조금씩 한번 해라.
누구라?
이거 하고 이거 하고. 이기려고 지금 이거 자랑을 하는데.
프레스 해야 돼.
내려 내려 내려. 일단 내려야 돼.
어, 천천히 글로 가.
보자. 야, 야 바깥에.
아, 너 뭐하냐? 너 뭐하냐? 왜 숨을 못 뛰래?
끝까지!
아, 호동이 형 보여줘. 아, nice nice nice. 돌아 돌아 돌아.
어, 뭐야? 저쪽 여기였어?
Nice nice.
예?
가운데.
동진이 형 good!
미안하다.
형, 형. 올라오자, 올라오자.
괜찮아, 괜찮아. 천천히 가.
아, good.
Red ball.
간다, 간다.
Nice, nice, nice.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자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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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리. 볼 보고 자리.
짧다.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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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간다, 간다. 형원아, 뭐야,
뭐야, 형원아, 이 자식아.
해야 돼. 어깨 넣어.
뒤에, 뒤에. 세 번째. 잘하지.
간다.
아.
아고.
해봐, 자신 있게 해봐. 자신 있게 해봐, 슈팅.
오케이, 다시 여유. 이제 힘들다.
좋다. 뒤에 많다, 뒤에.
플레이하세요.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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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하세요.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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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하세요. 플레이 플레이하세요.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들었잖아요.
안 물었어 안 물었어.
안 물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안 물었는데 왜? 알았다, 그만해.
나이스 가자. 가라. 나이스 가라. 가라. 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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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
이건 해야지.
야, 진짜, 진짜.
왜 그러냐, 형원아.
형원아!
진짜.
예술이지 않아?
아니, 아니, 확실하게, 확실하게.
좋아요, 좋아요, 수비 좋아요.
오케이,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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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됐다, 됐다.
나이스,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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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붙어, 해봐.
아.
보자. 아이고.
골!
괜찮아, 우리 하나 있어.
좋아, 좋아.
하나 더 하자, 하나 더 하자.
아, 흥분하지 말고 살살 살살.
화이팅!
안 다치게, 안 다치게.
분위기 왔어, 분위기 왔어. 오케이.
오케이. 그렇지.
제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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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껴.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그렇지. 할 수 있어, 제껴.
뭐야, 코너야? 골킥! 골킥! 골킥, 골킥!
오케이, 오케이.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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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좋아요.
어, 짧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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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짧아.
좋아요. 가보자, 가보자. 이 대 일, 이 대 일. 형이 형, 출발.
맡기지 말고, 발 뻗지 말고.
이거, 이거, 이거 맞아, 형. 이건 진짜 맞아. 파울!
이거 파울 맞아.
제가 찰게요. 제가 자신 있어요.
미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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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
아, 왜 이렇게 세게. 여기, 여기.
네 명. 네 명, 네 명.
벽 세우세요, 벽.
오케이.
여기, 여기.
오케이. 기준 여기. 공, 볼, 볼.
오, 칠, 팔, 구.
더 안쪽. 저, 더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여기.
한 발 더. 라인, 라인 맞추고. 다 라인 맞추고.
너무 먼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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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너무 먼데? 저쪽 가야 된다.
후리는 거야, 후리는 거.
괜찮아.
나이스, 형님!
괜찮아, 빨리 하면 돼, 빨리 하면 돼.
나이스!
플레이.
나 권혁 박스에 막게.
아, 나 심판 안 할래 마지막 경기.
하나 하나 혼자 하나.
좋아 좋아 좋아.
레드볼.
천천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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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천천히.
레드볼.
조시야 뒤에 있어 뒤에.
리턴 받아 리턴 받아.
빨리 해요 빨리 해요.
와 가야지 조금.
아웃.
맞췄어.
오케이 오케이.
여유.
야.
한번 가자.
숨 돌려 숨 돌려.
잡고 확실히 잡고.
바짝 해야 돼 바짝 해야 돼. 오케이.
좋아 좋아.
바짝 바짝 바짝.
여유 이제 여유.
앞에. 플레이 하세요. 플레이 하세요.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아니 공을 아니 공을
아 플레이 플레이 조용 조용 조용.
몸으로 막았는데.
조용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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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플레이 플레이.
나와야 돼. 오케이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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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뭐야 골이야? 골!
형형 나이스 아빠.
하나 더해 세기 세기. 짜증났다 짜증났다. 하나 더 하나 더.
다치지 않게 천천히 천천히.
한 명 나가 한 명만 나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재밌게 재밌게.
Good. 반대 반대 들어가죠, 반대.
됐다. 태훈이 형. 니 거야, 니 거야. 먼저 반대.
뒤가.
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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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봐. 돌려야 돼, 돌려야 돼.
아유, 아유.
있어, 뒤에 있어, 조심.
어, 나이스. 오케이, 가자, 회전 가자, 회전 가자. 우선, 뒤에, 뒤에.
뒤에 내가, 뒤에 내가.
다시 리턴.
제가 할게요.
리턴, 리턴.
나와야 돼. 가서 기다리면 안 돼.
사이드 간다, 사이드 간다. 유철, 유철.
Good!
사람 봐, 사람 봐, 사람 봐.
사이드 쭉.
사이드 간다, 사이드 간다. 기대, 기대, 기대.
왼발 그냥 올려, 왼발 올려.
받아, 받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해, 네가 해, 할 수 있어.
오케이, 왔다.
진짜 안 다. 없어, 없어. 괜찮아, 괜찮아.
반대, 남규 조, 남규 준비.
버려. 올라가야 돼.
지역, 지역, 지역. 간다, 간다, 해.
침착하게, 침착하게, 침착하게. 다시, 다시. 킵, 킵.
끝, 끝. 오십일 분.
오케이.
야, 마지막 경기 너무 격해.
아, 나, 아, 한치야, 쟤 너무, 너무 쉬워.
야, 왜 이렇게 세게 해? 아, 씨, 심판 못 보겠어.
아, 이기려고 막아. 계속 그런 거야.